안녕하세요 여러분, 만쿨피싱입니다. 아, 오늘은 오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만쿨피싱이 운영하고 있는 어, 네이버 블로그 어, 화면입니다. 얼마 전에 어, 합사줄에 대한 포스팅을 어, 한 적이 있습니다. 어, 시미즈 라인, 시미즈 울트라 라인인데 어, 무려 오백 미터에 이만 원대에 어, 구매가 가능해서 만쿨피싱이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상당히 어, 가격 대비 어, 스펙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어, 일 호 합사 기준에 어, 굵기가 영 점 일육 밀리미터, 어, 상당히 얇죠. 그리고 장력은 무려 십삼 점 이 킬로그램, 거기다가 라인이 뻣뻣하지가 않았습니다. 요렇게 오백 미터면 릴 한 세 개 정도 감을 수 있는 양이죠. 양도 어마어마, 어마어마합니다. 어, 이 포스팅을 보시고, 어, 시미즈 대표님께서, 어, 감사의 표시로, 어, 협찬을 좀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 이렇게 저도 좋은 제품, 어, 구독자 여러분들과, 어, 공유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이벤트를, 어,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 제가 구매했던 제품은 울트라 제품인데요. 어, 최근에는, 어, 울트라 플러스가, 어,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시미즈 울트라, 어, 팔합사, 어, 플러스고요. 어, 색상은, 어, 하나, 둘, 세 가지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울트라 제품과 달리, 어, 백오십 미터 제품으로 출시가 됐고요. 호수는 영 점 팔오부터, 어, 삼 호까지 출시가 되었, 되었습니다. 어, 기존에 비해서, 어, 물 빠짐이라든지, 어, 코팅면이 상당히 보강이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호수하고 지금 하중하고 강도를 비교하시면, 어, 고급, 어, 제품에 비해서 전혀 떨어짐이 없습니다. 두께도 상당히 얇죠. 어, 제가 최근에 강어 랜딩을 했었는데, 어, 감도도, 어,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특히나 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어, 구매를 하시면 오월 삼십일일까지, 어, 투 플러스 일, 어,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어, 라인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어, 시미즈 팔합사 라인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는 홍보 영상인 것 같고요.
음, 고급스럽네요. 어, 판매처 홈페이지에 이렇게 물빠짐 테스트를 영상으로 어, 보여줘서 구매자분들에게 어, 이해가 쉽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어, 오늘이 오월 이십이일인데 어, 유월 육일, 유월 육일 일요일날 오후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어, 당첨자분들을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울트라든 울트라 플러스든 어, 상관없이 당첨자분이 어, 원하시는 제품을 말씀해 주시면 어, 다섯 분께 발송을 해드리도록 어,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는 본 영상에 어, 댓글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그리고 유월 육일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때 어, 참여해 주신 어, 분들 대상으로 어, 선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어, 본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벤트 어, 선정 어, 경쟁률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꼭 라이브 방송 때 참여하셔가지고 어, 좋은 합사 라인 어, 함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보시면 정말 물빠짐이 거의 없네요. 그러면 어, 이것으로 어, 이벤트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만쿨피싱 앞으로도 다양한 이벤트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